네, 안녕하세요. 그래비티입니다. 이번에는 전공비 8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대류권 하부에서 대기의 혼합이 일어나기 전과 후, 그리고 기온과 이슬점 온도의 연직 구조를 단열선도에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해 작성 방법에 따라 서술하시오. 자, 혼합 전 단열선도가 있고요. 그래서 실선으로 굵게 표시된 것은 이제 기온선이고, 이제 점선으로 표시된 것은 이제 이슬점 온도죠. 자, 그리고 혼합 후에도 마찬가지로 단열선도의 이슬점 온도 그리고 기온 연직 분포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작성 방법 보시겠습니다. 자, 대류권 하부에 강한 연직 바람 시어로 혼합이 발생했을 때 혼합된 대기층 위에 형성된 역전층의 종류를 쓸 것. 자, 이 역전층은 이제 난류 역전이 되겠죠. 그 이제 초록창에 난류 역전이라고 검색을 해보니 대기 중에서 난류가 강한 층 그리고 그 위쪽에 흩어짐이 적은 층 사이에서 발생하는 온도의 역전을 말하고, 또 안정된 대기가 지형이 복잡한 곳을 지나서 흐르면 하층 부분이 흩어져서 혼합되고 또 그곳의 연직온도 분포가 단열 감률에 가까워지지만 상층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그 하부와 난류층 윗면과의 사이에 온도의 역전이 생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그림에서도 보면 처음에는 온도 분포가 이렇게 되어 있었다가 밑에 부분에서 대기 혼합이 이제 일어난 후인데, 이렇게 혼합이 일어나면 이 혼합이 일어나는 이 1000에서부터 800 헥토파스칼 사이에서 이제 혼합이 일어나게 되고, 그 이후에 다시 온도가 이제 상승하게 되는 그런 분포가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 부분이 이제 난류 역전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물어보는 것. 자, 혼합 전과 후 1000 헥토파스칼 공기 덩어리에 대한 상승 응결 고도와 1000 헥토파스칼에서의 상대 습도를 각각 쓰고, 이를 근거로 지표면의 습도 변화에 따른 상승 응결 고도의 변화를 설명할 것. 자, 먼저 상승 응결 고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지상에 있던 공기 덩어리를 이제 건조 단열 시켜서 강제 상승시키는 거죠. 그래서 강제 상승시켰을 때 포화에 이르는 고도를 상승 응결 고도라고 하죠. 그래서 무슨 전선이라든지 혹은 산맥을 통과할 때 이렇게 강제 상승에 의해서 공기가 상승하면 응결이 일어날 때의 고도를 의미합니다. 자, 이 그래프에서 이제 상승 응결 고도를 이제 어떻게 찾냐면, 자, 이 이슬점 온도, 자, 노점 온도 분포가 있고 이 노점 온도 선을 지나는 포화 혼합비선이 있습니다. 자, 포화 혼합비선과 그리고 기온선이 또 이제 지표면과 만날 때 이 기온선에서 이제 건조단열선을 따라서 이제 올라가는 것이죠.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제 만나는 선 점이 이제 상승 응결 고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는 자, 이 기온선이 지표면과 만날 때 이제 이 위치고요.
그리고 이 위치에서 건조 단열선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이 노점 온도도 포화 혼합 비선을 따라서 쭉 올라가게 됐을 경우에는 쭉 올라가게 되면 이 정도로 만나게 되겠죠. 그래서 대략 그래프는 이제 정확하게 900으로 딱 떨어지지는 않지만 대략적인 값으로는 이제 900 정도가 900 헥토파스칼 정도가 되겠다. 그래서 상승 응결고도, 혼합 전에 상승 응결고도는 900 헥토파스칼 이렇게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혼합 후에 상승 응결고도를 보면 마찬가지로 지표면에서 기온 그리고 건조 단열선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간다 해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고, 그리고 노점 온도가 포화 혼합 비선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만나는 이 점이 이제 혼합 후에 상승 응결 고도가 되겠습니다. 700 헥토파스칼이 되겠죠. 이번에는 혼합 전에 상대 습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상에서 현재 수증기량은 9g per kg이 되겠죠. 자, 그런데 현재 기온이 이만큼이니까요. 자, 이 기온에 해당되는 포화 수증기량은 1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2분의 9 곱하기 100 이렇게 계산을 해준다면 75%가 상대습도가 될 것이고, 자, 혼합 후에 상대습도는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노점 온도 지나는 현재 수증기량 6, 그리고 현재 기온에 해당되는 포화 수증기량 15, 그래서 15분의 6을 계산해 보면 이제 곱하기 100을 계산해 보면 40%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 습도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상대 습도를 근거로 해서 지표면에서의 습도 변화에 따른 상승 응결고도의 변화를 설명할 것 했습니다. 이 상황에서처럼 이제 혼합 전에는 상대 습도가 75%였고 혼합 후에는 이렇게 40%로 상대 습도가 낮아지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상대 습도가 낮아지는 상황에서 상승 응결 고도도 혼합 전에는 900 헥토파스칼, 그리고 혼합 후에는 700 헥토파스칼로 상승 응결 고도도 더 고도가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상대 습도가 낮아지면 상승 응결 고도가 높아졌냐 하는 것은 지금 혼합 전에 이 노점 온도가 지나는 포화 혼합 비선, 그리고 이 기온에서 지표에서 기온에서의 그 건조 단열선을 지나는 선이 만나는 지점, 그러니까 상승 응결 고도의 고도가 이제 여기에 찍히는 거였었죠. 수증기량이 줄어든다라고 하는 것은 이슬점 온도, 그러니까 노점 온도가 점차 낮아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러면 더 이 건조 단열선과 더 높은 고도에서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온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온도도 혼합 전에는 한 대략 15도 정도 됐었는데 혼합 후에는 거의 한 20도까지로 됐죠. 그러니까 온도도 높아지게 되면 그러면 이 포화 혼합 비선과 만나는 점이 점차 높아진다. 이런 식으로 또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 지표면에서의 습도가 이제 낮아지게 되면 상승 응결 고도도 더 높아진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 혼합 전과 혼합 후에 잠재 불안정에 해당하는 용어를 순서대로 쓸 것, 이 부분 보겠습니다.
자, 혼합 전의 상황을 보시면 지금 이 기온선에서 건조 단열선을 따라서 올라간 이 점, 그리고 이슬점 온도 그래프에서 포화 혼합비선 따라서 올라간 이 점, 그래서 상승 응결고도에서 수분 단열선을 따라서 쭉 올라가서 기온선과 만나는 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올라가다 보면 한 번 더 만나는 점이 있는데, 이 먼저 만나는 이 점까지, 그래서 이 면적, 자, 이 면적을 이제 음의 면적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만나서 이 면적은 이제 양의 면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의 면적과 음의 면적의 면적으로 이 공기 덩어리가 자발적 상승을 할 것인지 아니면 다시 제자리로 되돌아올 것인지를 이제 결정하는 건데, 이제 양의 면적이 음의 면적에 비해서 더 넓다면 그러면 이제 스스로 막 상승이 일어나서 굉장히 수직적인 상승이 강하게 일어날 것이고, 이제 음의 면적이 더 넓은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이 구간까지 이제 올려졌을 때에는 자발적 상승을 하지만 이 높이까지 이제 상승을 이제 안 시켰을 때에는 이제 스스로 상승하기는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이런 잠재 불안정을 위잠재 불안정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혼합 후의 상황에서는 마찬가지로 이제 건조 단열선을 따라서 만나는 점, 그 다음에 포화 혼합비선 따라서 만나는 점, 자, 상승 응결고도에서 다시 수면 단열선 따라서 올렸을 때 이 온도 그래프와 만나는 점이 없죠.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공기 덩어리를 이제 임의로 상승을 시켜도 이제 자발적으로 상승하는 구간이 나타나지 않는 이제 비잠재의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비잠재 불안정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문제에서 자, 혼합 전에는 위잠재 불안정, 그다음 혼합 후에는 비잠재 불안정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